안녕하십니까, 마당탐석입니다. 어, 오늘 주말이고 해서 어, 시간이 좀 나서 예, 구례 압록 어, 죽곡 어, 천에 나와 있습니다. 죽곡천변, 이 아마 국가 하천인 것 같은데 어, 상당히 넓습니다. 어, 오늘 여기서 저 위에까지 한번 예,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잠시 후에 탐색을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써리꽃인지 함박눈인지 꽃이 잘 봐 있습니다. 예, 예, 잡석이 많은데 예, 무늬가 그렇게 빼어나지 않습니다. 예, 피부가 좋아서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. 예, 잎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꽃돌이 무늬가 잘 배어 있습니다. 예, 무늬가 양사방으로 아주 잘 배어 있네요. 예, 이렇게 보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. 예, 하얀 태워 잘 둘렀습니다. 예, 흰점이 아주 잘 봐 있습니다. 예쁘지 않습니까? 음, 예, 수마도 잘 되고 단봉으로 아주 예쁘지 않습니까? 예, 예, 잡석이와 폭포가 잘 흘렀습니다. 예, 색이 좀 진하지 않습니다. 예, 그런 대로 잘 흘렀네요. 예, 무늬돌입니다. 접석입니다. 접석. 차돌이 아주 잘 골고루 봐 있습니다. 예, 앞에도 있고. 예, 예, 잡석이 아주 재밌게 생겼습니다. 예, 어떻습니까? 예, 예, 아주 꼭지에 그냥 하얀 테를 잘 뒤집어 썼습니다. 예, 예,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돌들이. 자, 곰보 잘 먹었습니다. 꽃들이 예쁩니다. 무늬가 아주 잘 나왔네. 은은하게. 예, 어떻습니까? 예, 단봉으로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수마도 잘 되고요. 상당히 예쁩니다. 예, 얹어놓으면 괜찮겠습니다. 예, 상당히 예쁩니다. 잘 나왔습니다. 예, 물때가 많이 끼네요. 에, 모서리가 벡터가 딱 보이네요. 예, 중요한 자리에 딱 봐야 되는데 이게 뭐, 예, 예, 하단에 박으면 딱 좋겠네요. 예, 한 육십, 예, 길이가 육십, 예, 넓이가 삼십, 예, 딱 좋습니다. 예, 꼭지가 하얀 테를 잘 둘렀습니다. 예. 아, 여기는 취석은 안됩니다. 아, 저 다리 보이시죠? 다리, 다리. 다리 오른쪽에 보면, 아, 파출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서는 영상만, 예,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취석은 불가합니다. 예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예. 예. 전체를 잘 둘렀습니다. 예, 어, 어, 이상 쭉 저 우쪽으로 한번 한 시간 정도 돌아봤는데, 어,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. 약 한 시간 투자를 해가지고, 에, 칠 분짜리 영상만 하나, 어, 가지고 갈랍니다. 예, 죽곡천변에서, 예, 마당 탐색이었습니다. 또 다음 주에 또 좋은 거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